음. 오, 어이샤, 재율아. 우리 재율이 이름으로 기부할까? 어, 제가 지금 이 분유탑을 싸가지고 재율이랑 사진을 찍었는데, 이거 사랑의 분유탑이라고 이렇게 분유통을 쌓아가지고 아기하고 이제 사진을 찍어서 챌린지를 하면 통에 한 명당 아기한테 기부가 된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좋은 일을 하려고 재율이 이름으로, 재율이 이름으로 첫 기부입니다. 자, 어이구 잘했죠? 좋은 일 한 거야. 우리 분유 기부하자. 아니 오늘 갑자기 피디한테 전화가 와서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나는 또 진짜 놀러 오는 줄 알았지? 맛있는 거 사주러? 근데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갑자기 세팅을 하더니 그냥 막 들이대네요. 뭐 있어? 집에서 그냥 애하고 똥 싸고 똥기저귀 치우고 울면 재우고 밥 먹이고 이걸 반복하고 있고, 그래도 재율이가 지금 칠십팔 일차 정도 됐거든요. 원래 두 시간에 한 번씩 깼는데 처음 자면은, 어, 밤에 첫 잠은 길게 자면 네 시간, 네 시간 반까지 자요. 그래가지고 애기가 잘 때 엄마가 같이 자야 되는데 재율이가 자는 시간이 저한테 너무 소중해가지고 할 거 하고 일하고 핸드폰 만지다 보면은 또 시간이 또 애기가 깰 시간이 돼요. 그럼 그때부터 또 다시 아침까지 전쟁이야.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, 여러분.
집이 이제 완전 애기 집이 다 됐나요?
오바 떨었죠. 원래 소파도 다 화이트였는데 애기 가지고 나서 이 그레이로 바꿨거든요. 근데 이렇게 아이가 시험관에 한 번에 성공해가지고 생길지 생, 생, 상상도 못했고, 그렇다고 이거를 또 다른 색으로 당장 바꾸자니 다 돈이고 해서 일단 다 포기했어요. 아기 위주로. 아기 키우는 집에서 무슨 인테리어를 한다고 까불고 있어.
개소리 집어쳐!
체력적으로 힘들고 잠 못 자는 게 제일 첫 번째로 고민이고, 두 번째가 이제 다이어트지. 한 십 킬로그램, 십일 킬로그램, 십삼 킬로그램가 계속 쭉쭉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대로라면 뭐 원래 몸무게로 돌아가겠다 싶었는데 제가 지금 십일 킬로그램가 남았거든요. 멈춘 지 한 이, 삼 주 됐어. 안 빠지더라고. 이거 어떡해? 다시 나가서 일하고 싶죠. 다시 나가서 일하고 싶은데 또 걱정도 돼. 또 집에 아이를 누구한테 맡기고 나간다는 것 자체가 물론 나보단 잘 봐주시겠지만 그 엄마들의 그 쓸데없는 걱정들, 봐주는 사람이 걱정돼. 애기가 걱정되는 것도 있는데 아이를 돌봐주는 엄마나 관리사님이나 뭐 해주시는 분들까지 걱정이 되더라고.
아니 어떻게 오늘은 피디, 피디님 와이프까지 오셔가지고 지금 아들 둘 키우고 있지? 아니 애기도 통잠 언제부터 자요? 제일 길게 통잠 자는 시간이 거의 몇 시간? 대부분 목욕을 몇 시에 시켰어요? 그거 뒤집는 건 지가 뒤집어요? 내가 뒤집어줘야 돼. 제일 난감할 때가 갑자기 이유 없이 울, 울 때요.
맞아요.
어, 애기라서 원래 그렇죠?
네.
기저귀도 갈아줬고 밥도 먹었고 잠도 잘 자는데 미친 듯이 울더라고. 아, 그럴 때는 진짜 나도 모르게 이렇게 엄마들, 애기 엄마들 이렇게 공감하니까 내가 진짜 마음의 위로가 된다.
네.
너 밤에 애기 울면은 네가 직접 일어나가지고 네가 우유 먹이고 네가 기저귀 갈고 네가 재우고 한 적 있어?
그런 적도 있어.
아 진짜?
그럼 많이 그럼 같이 한 거네. 돈도 벌, 벌어다 주고 애기도 봐주고.
나 그거 궁금해. 이유식은 언제부터 집에서 다 해가지고 먹였어요?
첫째는 다 했어요.
다 인터넷 보고 어떻게 어떻게 나 할 줄 모르는데.
인터넷, 인터넷이요.
레시피 보고. 둘째 때는 내가 아 그냥 사 먹자 이랬어. 워낙 잘 나오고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훨씬 더 경제적이야, 사 먹는 게.
사먹으면 잘 나오니까.
유기농한다 막 그랬는데 돈이 더 들더라고요. 그럴 바에는 그냥 네, 진짜로.
어, 어, 진짜 유기농 이유식 잘 나온 데를 먹이는 것도 나. 음.
그리고 딱딱 막 오니까 배달도 되고.
나는 뭐 꼭 모유를 먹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아니고, 근데 요즘 엄마들이 모유를 안 먹이면 죄책감을 갖는 엄마들도 있고, 이유식도 본인이 다 해서 먹여야지 그거 어떻게 사서 그런 걸 먹이냐 그런 엄마들이 있는데, 절대 그런 쓸데없는.
네, 네.
아, 그래도 경험자가 얘기해주니까 좀 안심이. 이렇게 지금 잠을 못 자고 힘든데 언제쯤 좀 편해지고 언제쯤 좀 덜 힘들어질까?
어, 언제쯤 편해지진 않는 것 같아요.
편해질 일은 없다.
네.
이게 뭔가 끝이 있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한데 이게 끝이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진짜 환장하겠어 이거. 우리가 독립시키기 전까지는 계속 케어를 해줘야 되는 거죠. 나 이십 년 남았어. 아직 십구 년 남았어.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, 우리 남편이 많이 도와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? 남편은 아기가 이렇게 울고 그런 게 귀여워가지고 안고 막 이렇게, 이렇게 앉아, 안아가지고 아기가 울어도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데, 나는 아기가 불편해 보이니까 옆에서 자꾸 한마디 한마디 하면 그런 걸로 좀 많이 싸우거든. 앉는 거를 좀 불안하게 앉으니까 여보 이거 아기 고개가 뒤로 가면 안 되니까 좀 세워서 안아 그러면 남편은 그런 게 좀 스트레스인가 봐. 자기도 잘 하려고 하는데 내가 자꾸 옆에서 한마디씩 하는 게. 둘은 많이 안 싸웠어?
저희도 똑같았었어요. 저희도 애기 이렇게 안고 뭐 했을 때 저도 아, 목, 목 조심해 뭐, 뭐 이러면은 거기서 이제 서로 힘드니까 트러블이 나기 시작하고.
음, 음. 그때는 차나 어떻게 하는 게 방법인 것 같아요. 엄마 입장에서는 아기가 걱정되고 아기가 막 너무 힘들어 하니까 한마디 한마디 해주는데 그게 그렇게 스트레스를.
그게 왜 그러냐면 남자들이 밖에 있다가 집에서 이제 아이를 보는 시간이 짧잖아.
음, 음, 잘 모르.
짧은데 이, 내가 애랑 시간을 집중해서 보내고 싶은데 이게 잔소리로 막 들리는 거야.
음,
왜 나도 잘할 수 있는데 되게 사소한 것까지 이렇게 조바심을 내고 막 이러니까 그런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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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거, 될 것도 안 된다고.
음, 애 목은 내가 더 잘 걸었던 것 같은데.
네. 그때 기억은 서로의 기준 차이인 것 같아요.
구독과 좋아요! 아기가 나오면은 마냥 행복할 줄 알고 완전 현실이 돼버리니까 정말 더 안 싸우던 음, 부부들도 많이 싸운다고 하더라고. 앞으로 더 싸우겠지? 아들 둘 키우면 스트레스 굉장히 많았을 텐데 스트레스 어떻게 풀었어?
남편을 가만 안 뒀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남편한테 우선 화풀이 했죠.
아, 진짜? 화풀이를 했구나.
한잔하고
음, 술이 있어. 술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려. 엄마들도 애기 육퇴하고 맥주 한 잔 먹는데 그 스트레스가 풀린다는데 난 술을 안 먹으니까.
혼자만의 있는 시간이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 뭐, 뭐 핸드폰이랑 그냥 나 이렇게 딱 뭐 남편도 없이 그 시간이 스트레스 그냥 혼자 풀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. 뭐 아무것도 없이.
딸이라는 많은 보장이 있어. 셋째 날 거예요?
아니요.
난 낫지. 무조건 낫지.
그냥 아빠와 엄마의 차이죠.
네가 낳냐? 엄마가 낳는 건데 자꾸 저래. 저, 저래가지고 싸우는 거야.
맞아요.
네가 키울 거야?
딸이면 키우지.
그것도 웃겨. 왜 딸이면 키워? 아들은?
그야 왜 아들은 왜 안, 안 그러고?
아들은 알아서 잘 크는 거야.
그런 게 어딨어. 아들이 무슨 알아서 살고 나 지금 얘 때문에
아들은 이유가 필요하지.
진짜 섭하다니까요. 다 엄마가 케어를 하니까 큰 거지 저절로 크는 건 없는 거예요.
저렇게 이 확 욕이 딸이, 딸이면 키운대. 딸이면 낳는데 자기가 낳는 것도 아니면서 너 열 달 동안 네 배에 그렇게 힘들어서 낳았더니만 젖도 내 저 내가 줘야 돼. 내가 항상 이래. 하나님은 왜 젖 정도는 남자 젖에서 나오게 사람 써서 쓰는 사람 아니고서는 내가 느낀 건데 밥을 챙겨 먹을 시간이 없던데? 나는 좀 당황스러웠어.
네, 맞아요.
응, 친정 엄마는 누가 안 도와주면은 밥을 못 먹겠더라고. 엄마가 집에 없는 경우거나 못 오시는 경우에 그 엄마들은 나 진짜 와 눈물 날 것 같아. 오늘 저희 집에 갑자기 와서 엄마하고 저하고 같이 촬영을 했습니다. 어이구 트름했다. 음, 이모 삼촌 자주자주 출연할 테니까 저희 보러 자주 오세요. 빠이빠이. 트름했으니까 빠이빠이. 이제 자야지. 빠이빠이. 가자. 으이샤, 가자. 으이샤, 으이샤.